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킴디입니다. 이번에는 마우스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의댕이입니다.
응? 봐봐.
<laughs> 의댕이. <laughs> 제가 일 일 동안 꾸준히 만들어본 탈출맵입니다. 재밌게 플레이하세요. 블록은 양털과 방어석 외에 부수지 말아주세요. 맵이탈 X 스크립트 금지. 방어석 부셔 빨리. 마법. 아, 이거 마법이야 뭐야. 나 진짜. 마법 있어? 아, 잠깐만 미안해. 아, 진짜. 아, 나 마법 있었는데. 아, 죄송합니다 형님. 제가 다 캐겠습니다. 어, 여기 상자 있네. 야, 그냥 티엔티야 이거. 그냥 티엔티. 진짜 그냥 티엔티라고. <laughs> 내가 가지고 있을 때, 아, 아, 야, 나,
반짝인다면. 왜?
나 모르고 티엔티 마법 설치해버렸네? 꼭지점이 좋네. 아이고, 또 마법이다. 아이고, 회초리.
가주세요.
회초리. 야, 한 대씩 맞자. 종아리 걷어. 종아리 걷어. 야, 다 부숴라. 그럼 꼭지점이 마법인데? 마법 있으면 즉시 알려준다.
그니까
어서 그런 썰렁이잖아.
제가 다 캐냈습니다.
그렇지. 나도 캘 거야.
마감이시면 바로 좋겠습니다.
그래. 아이고, 좋네.
바닥을 아주 잘 깔아놓으셨습니다. 제가.
그니까. 근데, 제작자, 근데 잘, 이거 신기하다. 근데 이런 걸로도 마법이 되구나. 피에서도. 이렇게 그냥 물건으로.
네.
니 알고 있었냐?
네.
그럼 니도 만들어라. 설마 못 만들어? 자, 캐 다. 니가 다. 빠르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.
배터리 충전하고. 됐어. 어, 멘붕이군.
진짜 멘붕이네요.
맨 끝에 발광석인데. 상자가 없고. 상자가 없고. 맨 끝에 발광석 있어. 그렇게 하면 마법이? 개신기하네, 이게 발광석은. 캐러 오는 거지. 아, 마법 없다. 발광석 사십삼 개. 이거 녹화 중지가 버렸고. 갑시다.
형님이 항상 말씀하셨다.
물건은 쓸, 쓸 때가 있죠.
그렇지.
제가 다 만들겠습니다.
그렇지. 그럼 안 만들고 니가? 이 녀석이. 그렇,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지. 아! 이 다이아몬드를 죽고 싶지?
아니요! 나오셨어요.
아이고, 나 철도 캐지는 거. 누가 너무 좋아해? 앞장서래 누가? 잘 떨어져. 야, 여기서부터 내가 알아서 한다. 여기 있어. 아이고, 나 샘플 다 가져왔는데.
어디 갔어요?
이응. 니가 다 길 만들어 빨리. 아, 나 저기 필요가 있어. 이런 못된 방해꾼이 있고. 이럴 때는 사람 머리 써야 되지?
네.
비켰나? 머리 써야 되는 만큼? 머리 써야 되는 만큼 싹 올라가야 돼.
아, 아주 천재이십니다.
그럼 내가 바보야?
아주 똑똑하십니다. 아주, 아주 기발한 발명입니다.
세이브에도 뭐가 있을 것 같아.
이 세상 최고의 발명가.
그래. 야, 니냐?
대단하지. 저도 올라가겠습니다.
니 놀라지 마. 멘탈 붕괴 마법 탈출배. 아이고. 어허, 나 올라오는데. 다 캐는 것이냐?
아닙니다. 저는 그것을 캐고 올라오면 됩니다.
발광석이 부족하다.
그럼 제가 올라가겠습니다.
올라갈 길이 없다. 나 어디로 가야 돼? I'm help me.
금방 가겠습니다. 후, 후,
난 여기서부터 다시, 난 여기서부터 할 거다.
후, 후, 후.
난 여기서부터 할 거다.
네.
여기서 떨어지면 죽는다. 따, 따.
이, 일.
아, 어. 어.
죽었어요?
아, 죽었다. 마법을 노리려는 건가?
네.
마법을 노리려는 건가? 그렇게 마법을 갖고 싶나?
아니요. 아니요.
아, 잠깐만. 나 왜 여기로 가냐. 아, 나 세포인트 하는 거 가져올게. 아, 계속 까똑이야, 왜.
갑자기 왔습니다. 바꿔오겠습니다.
카톡 끌어!
거짓말.
탁탁 소리는 제 소리가 아닙니다.
그래, 네 소리겠지. 빨리 와라, 엄마. 내가 어디 있었지?
내가 너를 괴롭히는 더 데려가겠다.
어디 보자. 여기 방송 있었는데. 이거 좀 캐고. 지금부터 모든 걸 리셋한다. 모든 걸 리셋하고 정정당당하게 점프맵 스타트.
네. 네.
정정당당하게 점프맵 시작한다. 이런 건 다 이제 사용 금지다. 내가 이제 세트 포인트 가져왔기 때문에 난 빛나니까 다이아몬드를 가져온다. 길이 그래서 좋게하기. 내 앞에 가로막는 이 녀석. 난 크리에이티브였다.
아.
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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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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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,
이거는 그냥 이렇게
쭈.
그치. 이렇게 블록을 설치해도 점프맵 멘탈 붕괴 마법 탈출이니까 뭐 올라, 올라가다가 끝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점프맵을 하는 거지. 근데 마법이 전혀 없다. 근데 점프맵 하고 끝은 아니겠지, 마법 탈출맵이?
에이, 그럼 그렇게 의리 없는 마검 탈출맵이겠습니까?
그래, 그렇다.
아, 또 떨어졌어.
따다다다 따다다다.
노란색을 내가 캐야 되겠어.
아, 떨어졌다. 나 세트 포인트 안 하고 있네, 그 동안. 잠만, 잠만, 잠만.
여기 다 있고. 어?
모르겠어. 나이스 걸린 거야, 쟤는.
아무것도 아닙니다.
아무것도 아니긴 엎드려.
마고 먹어요, 진짜. 냄새나.
뭐라고?
냄새하고 마고 먹어요. 아, 진짜 잘못 쳤어요, 이거. 아, 진짜 잘못 쳤다.
갑작스러운 이 봉쇄. 죽어. 기다리고 있다. 마고를. <laughs>
아.
어? 나도 했다. 나는 세 번 다 하고 있는 거 점프만 하고 있는데. 저기 가서 세 번 더 해야지. 비켜! 비켜, 안 비켜?
됐습니다.
그, 그렇지. 너 죽어야겠다, 아무래도. 거기서라. 죽었다. 그냥 쭉 달립시다. 달리면 돼. 쭉. 쭉 달리면 쭉 가는 거야. 딱딱딱. 아니. 아니.
아, 왜 자꾸 죽지? 아.
비 좀 꺼야겠다.
꺼주십시오. 오늘은
비, 비 꺼짐.
아, 발광석 일곱 개로 저기 가면 이긴데.
아, 잠깐만.
아, 부럽다. 스폰지 있어. 아이씨.
물점프도 있네.
어. 맹수?
물점프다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.
저도 물점프 제일 싫어해요. 그것보다 점프맵이 더 싫어요, 저는. 저도 죽어서.
물점프는 처음 성공? 물점프는 좀, 좀 안 된다.
네?
물점프는 좀 너무, 너무, 어?
전 이게 물인 것 같아.
이게 씨. 길을 가로막어?
스포인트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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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줘.
진짜?
어.
네가 와. 아, 어딘데 너?
나 여기 밑에.
도끼살인마. 도끼살인마. 도끼살인마가 간다. 네 뒤를 봐라. 나! <laughs> 도끼살인마.